자, 정적분의 활용 파트. 선생님이 딱 세 문제를 가지고 기본 개념을 정리해 줄게. 첫 번째, 원점을 출발해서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가 있다. 근데 얘가 T초가 지났을 때 속도값이 이렇게 식으로 나와 있어. 그러면 요 식을 보고 반드시 요 속도라는 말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그랬을 때 첫 번째, 점 P가 처음으로 운동 방향을 바꾸게 되는 시각에서 <clears throat> 점 P의 위치를 구해봐라, 이런 얘기야. 자, 문제 핵심은 처음으로 운동 방향을 바꾼다. 요게 핵심인데, 운동 방향을 바꾼다라는 얘기는 지금 원점을 출발했지요. 그래서 여기가 원점이라고 쳐봐. 그러면 여기에서 스타트를 해가지고 이렇게 가다가 다시 빠꾸 했다는 얘기야. 그때 요때의 시간을 구해야겠지요. 요때의 시간을 구해야 맨 끝에 위치를 구하라는 문제야. 어? 그러면 위치라는 거는 속도를 갖다가 시간에 대해서 적분을 하면 위치가 나온다라는 거, 이거 이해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중학교 때 물상 시간에도 배웠어. 거리는 속도에다가 시간 곱했지. 그치? 시간에 대해서 속도를 합하면 거리가 되는 거야. 어? 그 뜻이야, 이게 지금. 요거 아주 중요한 공식이다. 요거 잘 기억해둬. 자, 그러면 요 문제를 맞추기 위해서 기본 개념을 간단하게 설명을 할게. 거리를 미분하면 뭐가 되지? 속도가 되지. 속도를 다시 미분하면 뭐가 되지? 가속도가 된다. 이 반대는 적분이야. 오케이? 그래서 속도를 적분하면, 시간에 대해서 적분하면 거리가 나온다. 이거 기억하셔야 돼. 이게 제일 중요한 공식이야. 어? 속도에 대한 시험 문제가 거의 이걸로 다 나옵니다. 그럼 여기서 위치라는 건 거리니까 속도에 대해서 적분하라, 이런 얘기야. 그런데 시간을 구해야, 어? 처음이 0초라고 쳐봐. 요때 요 시간을 구해서 요 위에다가 써야겠지. 어? 그러면 야, 상식적으로 생각해봐. 공을 아래에서 위로 던졌어. 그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질 때 요 꼭대기 점에서의 속도값 V는 얼마가 될까? 0이 되지요. 왜냐하면 속도가 점점 느려졌다가 다시 빨라지는 그 중간은 반드시 멈칫했다가 다시 떨어지니까 속도가 0이야. 그러면 요걸 이용하기 위해서 요 V값이 0이 되는 값을 구해보자 이 얘기야. 그럼 이거 t를 앞으로 하면 2-t equal 0 이렇게 되지. 그래서 t가 0 또는 2초일 때인데 0은 최초 시점이니까 지우고 2초가 답이네. 그래서 여기다가 2를 대입한 게 답이야. 오케이? 자, 그러면 2초를 대입하면 요걸 다시 쓰시면 integral 0에서부터 2까지지요. 그리고 속도 공식은 여기 2t 빼기 t의 제곱. 오케이? 시간에 대해서 적분하시면 얘 적분하면 t의 제곱이고 얘 적분하면 3분의 1 t 세제곱이야. 그래서 0에서부터 2까지니까 2를 대입하시면 4 빼기 3분의 8. 그래서 3분의 12에서 8 빼면 4냐? 어? 그럼 이게 답이네. 오케이? 자, 다음 2번 문제. 시각이 0에서 4초까지 점 P가 실제로 움직인 거리를 구해라. 자, 거리 문제지 역시요. 자, 거리 문제는 어떻게 푼다? 당연히 속도를 적분하면 됩니다. 속도를 적분하면 되는데, 자, 여러분들 물리를 배웠지요? 속력하고 속도하고 요 차이점은 반드시 기억을 하세요. 속력이라는 거는 거리야, 거리. 거리에 대해서 빠르기를 속력이라 그러고, 속도라는 거는 변위를 의미해, 변위. 이게 지금 뭔 말인지 모르는 사람을 위해서 간단하게 예를 들어줄게. 네가 여기에 서 있어. 오른쪽으로 10m 갔어. 다음 빠꾸에서 10m 왔어. 그럼 거리 구해라. 처음에서 마지막까지 거리 구해라 고 시험에 나오면 10에다 10을 더한 실제로 이동한 거리 20m가 정답인데, 변위는 처음과 마지막만 중요해. 그러니까 처음에 여기서 스타트해서 뭐 이렇게 빙 둘러서 왔다고 하더라도 마지막이 여기 원점으로 왔지. 그러면 빵이 답이야.
자, 요때의 요 거리를 변위라고 표현한단다. 어? 그러니까 방향을 따진다는 얘기지. 플러스 10, 마이너스 10. 그래서 두 개 더하면 0이 됐다. 이런 식으로 해석하는 게 변위고, 그때의 빠르기를 속도라고 표현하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런데 여기서는 변위가 아니라 거리를 계산하세요. 이런 얘기야. 자, 그래서 방향을 따지지 말고 전부 다 플러스 값으로 생각하고 계산하라. 이런 얘기인데, 여러분들 이 2번 문제가 거의 다 틀려. 애들 보면. 이게 좀 어려운 문제야. 왜 이게 어려운 문제냐면 방금 오른쪽 갔다 왼쪽 갔다 방향을 따지지 말라 그랬어. 그런데 시험 문제는 지금 속도가 나왔지. 방향까지 고려했던 문제야, 이거는. 그러면 지금 1번 문제를 풀어보시면 빠꾸한 시점이 2초라는 게 나왔었잖아, 아까. 어? 그러면 integral 0에서부터 2초까지, 자, 요거는 오른쪽으로 갔다 그러면 그대로 플러스 값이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식을 써줘야 되고, 오케이? 그 다음에 2에서 4초까지는 빠꾸 했으니까 마이너스 값이 될 거 아니야. 마이너스 값 아까. 어? 오른쪽으로 10, 왼쪽으로 10 했을 때 플러스 마이너 했지요? 얘는 지금 속도 문제니까 이 값은 분명히 마이너스라고. 그러면 실제로 움직인 거리는 플러스를 만들어줘서 플러스 10, 플러스 10. 그래서 전체 20m 갔다. 이렇게 설명했지요. 그러니까 얘는 분명히 빠꾸 했으니까 마이너스 값인데 앞에 빼기를 한번 더 붙여줘야 뭐가 돼? 플러스가 되지. 마이너 마이너 곱하면 플러스 되니까. 그래서 2에서 4초까지 이렇게 하고 요 식을 대입을 하시면 된다. 이런 얘기야. 이해가냐? 자, 그러면 얘를 좀 전에 적분한 값이 여기 있지. 어? 0에서 2까지 3분의 4가 나왔었지. 그럼 3분의 4 딱 쓰고, 그 다음에 빼기 붙이고, 그 다음에 2에서 4까지. 자, 여기에서 썼던 거를 그냥 이용해 먹읍시다. 2에서 4초라고 그대로 써먹을게. 그럼 여기다 4 대입하면 4, 4, 16 빼기 4 대입하면 64냐? 3분의 64. 자, 요 값에서 빼기 2를 대입해. 그러면 4 빼기 2를 대입하면 3분의 8이 될, 어? 그러면 16 빼기 4 하면 12가 나오지. 그치? 그리고 마이너스 3분의 64 빼기 빼기는 더하기 3분의 8. <clears throat> 자, 그러면 12 빼기 64에서 8 빼면 얼마야, 이거? 어? 56이냐? 그러면 <clears throat> 얘는 3분의 36 빼기 56이니까 오케이? 얼마야 이거? 3분의 야, 마이너스 20이 되겠지. 어? 그래서 마이너스 3분의 20이 될 것이야. 그러면 빼기 빼기는 더하기니까 20에다 4 더하면 24냐? 그래서 정답은 얼마야? 3, 8에 24니까 8이 답이야. 이거 어렵지? 어? 처음에 요거 왜 빼기를 했는지 요게 중요한 포인트다. 속도기 때문에 빼기를 한 거야. 자, 마지막 점 P가 다시 원점으로 빠꾸할 때까지 걸린 시간을 구하래. 어? 자, 점 P가 다시 원점으로 되돌아온다라는 거는 네가 지금 여기에 서 있었어. 오른쪽으로 10m 갔다가 다시 빠꾸해서 왼쪽으로 10m 와서 처음 위치하고 똑같지? 그러면 얘는 속도 문제니까 아까 변위값이 0이 된다 그랬지. 빠꾸하면. 그러면 3번 답은 integral, 어? 걸린 시간 구하라니까 시간을 몰라. 그래서 처음 0초에서 t초까지 요 속도를 적분하세요. 자, 속도를 적분해서 0이 되면 돼요. 변위값이 빵이니까. 그러면 얘 아까 적분한 값이 여기에 적혀 있어. 어? 그러면 t의 제곱 마이너스 3분의 1 t 세제곱이 0 되는 요때의 t를 구하라. 그러면 야, t제곱 앞으로 빼면 1 빼기 3분의 1 t가 되고, 자, 여기다가 3 대입하면 0 되지. 어? 여기서도 0이 나오잖아, t가. 어? 0 또는 3인데 이건 처음이니까 띵기고 3초가 답이야. 어? 이해가냐? 어. 자, 두 번째 문제. 원점을 출발해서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가 있다. 얘가 시각 T에서 역시 속도네. 또 속도 V값의 그래프가 여기에 이렇게 나와 있다. 자, 그런데 여기 Y축 값이 VT다. X축은 시간이고. 자, 그러면 속도 거리 사이에서는 내 얘기 잘 들어라. 속도를 적분하면 뭐가 된다 그랬어? 변위가 된다 그랬지 아까. 거리가 변이야 여기에서. 그러면 적분한다라는 거는 면적 구하세요 이 뜻이니까 이거 반드시 기억하세요. 시간과 속도 사이에 이런 빗금친 부분의 면적은 뭘 뜻한다? 거리를 말해. 이거 아주 중요한 얘기했다. 이거 시험에 되게 잘 나와 이거. 근데 얘하고 얘는 면적이 같은데 위쪽 아래쪽이니까 얘는 플러스 면적, 얘는 마이너스 면적이지.
그러면 이거 해석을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얘가 지금 면적이 1 곱하기 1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2분의 1이야 면적이. 그러면 오른쪽으로 0.5m 갔다가 빠꾸에서 왼쪽으로 0.5m 왔다 이 얘기야. 그러면 0에서 2초까지는 원점 그대로 빠꾸한 것밖에 없지. 어? 되돌아온 거니까. 그럼 여기서는 어떻게 됩니까? 위치의 변화량이 없어. 어? 그대로야. 빠꾸했으니까. 그러면 빠꾸에서 계속 사각형만큼 갔고 삼각형만큼 갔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어? 왜? 여기하고 여기는 빠꾸한 아래쪽의 면적이니까. 어? 그럼 얘 면적은 두 칸이고 한 칸이니까 2지. 그리고 요거 면적은 2분의 1이지. 어? 그래서 2에다가 2분의 1 더하면 얼마야? 2분의 5가 되지. 오케이? 자, 근데 정확하게 얘기하면 여기 빼기를 붙여야 돼. 왜? 얘는 오른쪽 갔다고 아래쪽 면적은 반대니까 왼쪽으로 빠꾸했다는 얘기야. 그래서 요거는 처음과 반대 방향으로 2분의 5만큼 더 갔다 이런 뜻이야. 자, 다음 두 번째 문제 보세요. 출발해서 처음으로 운동 방향을 바꿀 때부터 두 번째로 방향을 바꿀 때까지 운동거리를 구하라 그랬어. 거리 문제야. 자, 그러면 운동 방향을 바꿀 때는 아까 뭐라 그랬어? 속도가 0이 된다 그랬지. 그럼 여기서 첫 번째 속도가 바뀌는 구간, 여기서 밑에서 위로 치고 오니까 여기에서 두 번째 속도가 바뀌는 구간이야. 그러면 출발 후 처음으로 운동 방향을 바꿀 때부터 두 번째로 바꿀 때까지야. 그러면 요 빗금친 부분의 면적이지. 여기 사다리꼴의 면적 구하라는 얘기지. 그러면 여기 2분의 1, 2분의 1이니까 1이고 요거 아까 2라 그랬지. 그래서 3이 답이야. 이거를 이런 식으로 풀어야 잽싸게 풉니다. 이거를 뭐 인테그랄해서 적분할 생각을 하지 마세요. 이거 그러면 답은 나오는데 열나 복잡해져. 시험 대비 비효율적인 공부야 그게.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문제. 단면의 면적이 2파이인 수도관에서 물이 나온대. 자, 수도관을 그려볼게. 자, 이렇게 해가지고 단면의 면적이 2파이인 수도관이야. 이게 파이프. 자, 여기 빗금친 부분에 반지름이 아니라 면적값이 2파이 제곱센치다. 제곱이니까. 면적이야 이거.
자, 그랬을 때 시각 t에 대해서 흘러나오는 물의 속도 V가 이런 식으로 주어졌다면 이때 물이 나오기 시작해서 5초 동안 흘러나온 뭐? 물의 양을 구하래. 야, 그러면 물의 양은 면적이냐, 길이냐, 부피냐? 이거 부피지. 이건 초등학교 애들도 다 알 거야, 이거. 부피 구하라는 얘기야. 야, 그러면 초등학교 때 이거 원기둥의 부피 구하는 공식이 뭐야? 면적 곱하기 요거 높이가 되지. 이 높이를 x라고 정해보자고. 어? 그러면 물의 양 요 부피 값은 면적 2파이에다가 길이값 요거 x를 구하면 돼. 그럼 여기서 이제 x만 구하면 답이 나온다는 얘기지. 그럼 이 x값은 어떻게 구하냐? 야, x는 길이니까 이거 거리로 생각할 수 있지. 거리. 어? 거리는 아까 어떻게 구한다 그랬어? 속도를 적분하면 돼. 얘가 시간에 대해서 적분하면 되는데 중요한 게 이거야. 지금 5초 동안 흘러나왔다 그랬으니까 처음 0초부터 5초까지 속도를 적분하면 이게 거리가 되잖아. 그래서 얘를 적분하면 t의 제곱 플러스 t가 되고 0에서 5초까지 그럼 25에다 5 더하니까 30 나오겠어. 그래서 x가 30이야. 그러면 이거 여기다가 30 대입하면 2파이 곱했을 때 60파이가 되겠지. 그치?